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TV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그 여덟 번째, 당신이 이렇게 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원인과 결과의 법칙에 대해서 세 가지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목표를 적으십시오. 세상은 자기 생각대로 이루어집니다. 둘째, 원인을 만드는 사람은 바로 나이고 모든 결과의 책임도 바로 나입니다. 셋째, 원하는 결과를 가져다 줄 씨앗을 뿌리십시오. 선택은 나의 몫입니다. 아, 요즘 나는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정말 지지리도 운이 없지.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심심찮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이 세상은 자기 생각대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데 그 말을 하는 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 뭐가 잘 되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바로 안 풀리게 하는 근본 원인이라는 것을 본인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우주에는 세 가지 법칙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원인과 결과의 법칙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원인이 있으면은 그 원인이 지금의 결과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 원인을 만드는 것이 과연 누구일까요? 그것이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의 인생이 풀리지 않는 것은 결코 주변 누군가의 탓도 아닙니다. 부모나 상사, 동료, 친구가 당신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지요. 좋은 영향력이라면 받아들여서 내 것으로 삼고, 나쁜 영향력이라면 거기에 휘둘리거나 굴복하지 않고 앞으로 더 나아가면 됩니다. 선택은 순전히 자신의 몫입니다. 우리는 타인에게 영향을 줄 수는 있어도 타인의 인생을 바꾸거나 운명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신의 인생이라면 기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가을에 결실을 보는 것도 봄에 씨앗을 뿌렸기 때문입니다. 뿌리지 않는 씨앗이 현실로 나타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원하는 결과를 가져다 줄 씨앗을 뿌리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